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해외 매거진 게임 인포머에서 진행하는 백십 가지의 질문을 제한된 시간 내에 빠르게 주고받는 컨텐츠가 있는데요. 이번에 블리자드의 게임 디렉터 제프 카플란과 함께하였다고 합니다. 해당 인터뷰 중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내용 딱 열 가지만을 정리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 많은 영웅들을 오버워치투에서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지난번에도 언급된 부분으로 오버워치투가 출시될 때 동시에 여러 영웅이 함께 나올 것을 이야기했었죠.
두 번째, 한조와 겐지 외에 시마다 일족이 총을 사용합니다.
어? 한조와 겐지가 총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냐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는데요. 그런데 예상외로 엄청난 답변이 나왔습니다. 시네마틱 용에서 보면 한조는 시마다 가문의 사람 중 본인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겐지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또 다른 시마다 가문의 일원이 있다는 건데요. 게다가 총을 사용한다고 하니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는 총에서 용이 세 마리?
세 번째, 오버워치에 나왔으면 하는 캐릭터는 젤다의 전설의 링크입니다.
오버워치 세계관에 다른 게임의 캐릭터가 등장할 것 같지는 않고 대신 젤다처럼 검과 방패를 든 영웅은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네 번째, 오버워치투가 출시되기 전에 에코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신규 영웅으로 많은 사람들이 에코를 예상하고 있는데 해당 답변으로 봐서 과연 다음 영웅으로 출시될 수 있을지는 의문이네요. 어떠한 영웅이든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현재 역할별 영웅수를 고려했을 때 탱커보다도 한 명의 영웅이 적은 지원가 쪽에서 신규 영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 개발팀은 게임 내에서의 의사소통을 유저가 설정할 수 있게 하도록 고려 중입니다.
고려 중이면 고구려는? 롤과 에이펙스 레전드의 핑 기능 같은 것을 말하는 거겠죠?
여섯 번째, 솜브라는 개발 단계에서 화물을 해킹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건 좋은 기능 같은데 화물을 해킹해서 화물을 못 움직이게 하거나 맵에 있는 다양한 열렸다 닫히는 문들이나 회전초밥을 해킹할 수 있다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일곱 번째, 오버워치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Easter egg가 있습니다.
Easter egg란 게임 개발자가 자신이 개발한 게임에 재미로 숨겨놓은 메시지나 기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깨알 재미들인 Easter egg들을 너무 좋아해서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Easter egg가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여덟 번째, 역할 고정에 관해서 업데이트가 있을 것입니다.
네, 매칭 시간과 관련해서는 계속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라고 이미 얘기했었고 해당 관련한 업데이트 내용이 제 생각에는 현재 역할별로 있는 점수 시스템을 하나로 뭉쳐놓는 롤과 같은 수준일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홉 번째, 하키를 사용하는 영웅과 제트팩 고양이라는 영웅을 구상했었지만 관뒀습니다.
개인적으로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동물과 관련한 영웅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현재는 레킹볼과 윈스턴 뿐이죠. 나무늘보를 영웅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스킬은 이런 걸로. 모두의 속도를 나무늘보의 네, 속도로 맞춥니다. 꽤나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열 번째, 바스티온은 오버워치투에서 중요한 역할로 등장할 것입니다.
오버워치투에서 삭제될 영웅이 있냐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는데요. 이에 대해 아무도 없다고 하며 바스티온은 오히려 더 중요한 역할로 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게임보다 시네마틱을 더 잘 만들기로 소문난 블리자드이다 보니 과연 바스티온의 추후 이야기가 또 시네마틱에서 어떻게 등장할지 궁금해지는데요. 이 외에도 제프 카플란의 오버워치 티어는 탱힐은 골드, 딜러는 플래티넘이라고 하는데 메인 영웅은 라인하르트, 디바, 윈스턴, 그리고 최근에 시메트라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티어가 골드지.
오버워치 투뿐만 아니라 오버워치 리그, 오버워치에 관한 제프 카플란의 생각을 들어볼 수 있는 백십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이 담겨있는 영상 링크는 해당 영상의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영어입니다. 영자분들이 혹시 보시고서 어? 이런 답변들 시청자분들이 흥미를 갖겠는데? 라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감사하겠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며칠간의 몸살 감기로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항상 게임도 좋지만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adiós!